어, 선배들 말씀해 주신 거 잘 듣고 또 내년에 여러분들, 아, 올해구나. 올해도 대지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해입니다. 어, 잘 될 겁니다.
To-do list로 다섯 개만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저는 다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학원 과외 같은 거 받지 않았고 인류학과의 그 엄청난 설렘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되게 재밌게 사실은 준비했거든요. 이때 제가 아이비여가지고 시험을 준비할 때였어요. 그게 진짜 힘들었는데 오히려 제시문 면접 준비가 다 가뭄의 단비 같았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, 첫 번째 두 가지는 실전 연습이에요. 저는 그 SIC 선생님하고 한 일 대일 그거하고 친구들하고 하는 스터디 두 개에서만 기출을 접했습니다. 그래서 저 혼자서 기출을 보지 않았고 저 혼자 있는 시간에는 내면을 채우는 시간을 가졌어요. 네, 그 세 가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SIC 피드백을 여러분 것으로 만드세요. 뭘 얻어가야 되냐? 첫 번째가 배경 지식이에요. 두 번째가 답변의 전략. 세 번째가 제 장점인데 하나하나 조금 보면 이거를 처음엔 주제를 써요. 그 다음에 이거에 관련한 배경 지식, 뭐 개념어라든지 그런 걸 쓰고, 세 번째는 그거를 제시문에 어떻게 분석할 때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적었어요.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거에 관련한 실생활 사례가 있을까? 이거를 매시간 정리를 하면서 배경 지식도 얻어가고 배경 지식 플러스 사례까지 같이 연결시키는 작업을 계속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피드백을 되게 중구난방으로 드실 수 있어요. 어, 너 이번에 태도 별로 안 좋았는데 이 구성은 좋았어. 이런 식으로 계속 달라지니까 다 항목별로 선생님들 주신 피드백을 다 분류를 했어요. 아, 내가 이 항목에서는 이렇게 나아지고 있었구나. 혹은 이 부분은 계속 지지부진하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. 엄청나게 많은 시-, 피드백을 여러분들이 들으실 텐데 여기서 제일 핵심인 것 같다 싶은 거 한두 개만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적어주세요.
그 피드백을 받았을 때 개선해야 되는 부분뿐만 아니라 칭찬받은 부분들도 그때그때 정리를 해두시면 이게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칭찬이면 아, 이게 진짜 내 강점이구나 알고 이게 어떤 순간에서도 이거는 놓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저는 항상 태도 면에서 칭찬을 받았고 언어 사용 면에서 어, 이 부분에는 너는 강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제시문 면접장에 가서도 이걸 생각을 하고 그래 좀 웃으면서 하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스터디로 실험을 해라 이건데요. 핵심 피드백을 기억하면서 적용하려고 해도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적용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에스아이씨가 일주일에 한 번 있으니까 그 일주일 사이에 한 번 더 뭐 세 번 정도 스터디를 진행을 했어요. 자기 피드백에 제가 오 분 정도는 질문 읽고 이해하고 이렇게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. 그 다음 입문 시간에 저번에 생각했던 것처럼 하니까 시간이 적절했다라고 쓰여 있는데 이 사회와 입문 차시 사이에 스터디가 한 세 번 정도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런 부분들을 계속 실험한다는 느낌으로 스터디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내면 채우기 시간인데, 그 겨울방학 동안에 이 학년에서 삼 학년으로 올라가는 그 시기 동안에 이비에스로 인강을 들으면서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개념어로 정리를 했어요. 이거는 아이비뿐만 아니라 사탐 중에서 생윤하고 사문을 듣는다고 하더라도 정법과 경제 같은 부분이 지문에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기출문제를 막 풀면서 공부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. 사실 제시문 면접만을 위해서라면. 그래서 그런 개념어 위주로 정리를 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확실히 이 제시문 안에서 내가 파악해야만 하는 개념어가 뭔지를 캐치를 해서 이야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사례도 제가 조금 더 희망 전공에 맞춰가지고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는데, 인류학이 저의 희망 전공이기 때문에 제가 관련 키워드를 그냥 한 두 개 정도 설정을 했어요. 소통과 언어, 유기성과 다양성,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을 해서 그 소통과 언어 안에서는 상징과 기호, 언어로부터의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책을, 책을 읽었으면 그 책의 내용과 연결을 해가지고 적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제시문 면접에서 사례를 들 때도 내 전공에 맞는 사례를 들 수 있게 되니까 확실히 강점으로 나중에는 가져가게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인데 독서 열심히 하기예요. 이제 고-, 고등학교 일 학년 되고 이 학년 때는 너무 바빠가지고 저도 사실 독서를 많이 하지 못했는데 그 겨울방학 동안에 되게 책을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. 특히 전공 관련 독서를 하기 시작했는데 저는 이 학년 겨울방학까지도 제가 어떤 학과를 하고 싶은지 잘 몰랐어요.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에스아이씨도 하고 찾아보고 열심히 하면서 알게 됐죠. 아, 나 인류학과 왠지 해보고 싶은데? 라고 생각해서 처음 읽었던 책이 산체스네 아이들이라는 책이에요. 이거를 읽으면서 아, 나 진짜 이거 재밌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, 어, 이걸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저처럼 학과를 끝까지 못, 잘 못 정하고 있다가 막판에 정하게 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어쨌든 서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겨울방학 동안 책도 좀 많이 읽어보고 탐색을 하고 그 독서 활동과 관련해서 그 다음 학기에 어떤 과목의 자율활동으로 에세이를 쓰는 방식으로 그 전공 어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저는 이 산체스네 아이들을 경제 시간에 배웠던 빈곤의 굴레 개념으로 분석을 했는데, 저는 아이비니까 십이 페이지짜리 영어 에세이를 써서 이 선생님한테 제출을 했고, 선생님이 그 부분을, 어, 유의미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생기부에 기재를 해주셨고요. 이 전공 관련 독서한 부분들을 다 그 제시 면접에서 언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전공 관련으로 막 타겟팅을 해서 읽지 않아도 그냥 되게 자기가 재밌게 읽었던 책들을 어떻게 연결하는지가 저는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읽다가 어, 이 부분 내가 저번에 공부했던 생활과 윤리 개념 중에 이거랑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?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제가 삶에서 파편적으로 보고 듣고 겪는 모든 것들을 연결을 시키려고 약간 마음을 열고 눈을 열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제 생각에는 기출을 막 많이 풀어본다. 수능 공부처럼 혹은 내신 공부처럼 그 연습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자기 안에 뭐가 있어야지 그것들이 이야기가 될 수 있고 또 그것을 자기가 재밌게 겪고 실제로 자기한테 의미 있는 거를 쌓아 놓았어야지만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시문 면접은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자기가 보고 듣는 모든 것을 연결시킨다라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비법 노트 만들기인데 이거는 제가 제시문 면접 한 이 주 전부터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이제까지 제가 SIC 차시별로 배경 지식하고 사례도 공부했고 독서도 했고 뭐 사회탐구 과목도 공부를 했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놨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개념과 사례별로 왼쪽 오른쪽에 계속 나눠가면서 다 연결해서 정리를 했어요. 음, 들어가기 전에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출 문제 푸는 것보다는 나의 무기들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한다. 그러면 아, 난 이런 강점이 있지라는 것을 환기를 시켰으니까 교수님 앞에서도 이야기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아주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